안녕하세요, 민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보려 하는데 주제는 바로 힙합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눈썹을 치켜 올려주고 이렇게 다 되었으면 코와 광대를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됐으면 아이라인으로 어, 강렬한 눈매를 만들어줍니다. 요즘 힙합 하시는 분들 입술도 검게 하고 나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한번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메이크업이 다 끝났다면 소품들도 한번 준비해봐야죠. 모자를 한번 써주고 이 힙합 모자, 모자를 한번 써주고 그리고 힙합 자켓도 한번 입어봐야죠. 요! 와, 이거 완전 제시인데? 말도 안 되는 말 그만해 좀 제발 그냥 난 걸 왜 몰라. 더 이상은 마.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. 어때요? 저 랩 좀 하나요? 저, 여러분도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시면 기도 세질 수 있고 랩신 랩왕이 될 수 있어요. 메이크업 끝!